자, 카이저 꿀팁. 리마스터 전까지 존버탄다. 네, 맞는 말입니다. 리마스터가 지금 굉장히 시급한 상태이기도 하고 다음 리마스터로 카이저가 좀 꼽히고 있는 상황이죠. 많은 후보들 중에서. 자, 2번 디럭스 파이터다. <laughs> 이거 옛날에 이제 카이저의 밈인데 이거 류미님이 이제 하셨던 그 디럭스 bomber 그 밈이죠. 카이저 꿀팁. 하지 않는다. 야, 뭐! 이런 거는 놀리지 마. 아이씨. 자, 카이저가 사실 팁이라고 말할 만한 장기술이 많이 없긴 함. 위로소스가 모든 스킬 후디를 없애주는 거 빼고 딱히. 맞아요. 카이저가 애초에 딜 구조가 너무 단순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팁이라고 말하기는 딱히 없긴 해요. 왜냐면 이제 연계 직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는 스킬이 많다 보니까 그런 팁 같은 게 좀 많은데, 카이저가 이제 그냥 기가슬래셔 딸깍이라 딱히 이제 뭐 극딜 때 빼고 뭐 이런 거, 위로소스가 모든 스킬을 후디를 없애주는 거, 이런 거 빼고는 뭐 딱히 없긴 해요. 그리고 command도 거의 안 쓰다 보니까 command에 대한 팁도 이제 딱히 필요가 없고. 자, 이거는 보스 패턴도 피하면서 평타 우겨넣는 방법인데요. 텔포 점프, 기가 텔포, 점프, 기가 이런 식으로 해서 기가의 후디를 없애고 텔포로 텔포 쓰는 방향으로 패턴도 피하면서 딜 넣는 방식입니다. 기가 slasher가 좀 후딜이 있죠. 이게 후딜이 은근 있어가지고 이거를 캔슬하는 방법을 적어주신 것 같네요. 자, 카이저 꿀팁! 낭만 직업이다. 간지난다. 비주류 아델이다. 이건 뭔 말이야 이거. 낭만 이거 하나만 봐도, 이거 하나만 보고 키워도 진짜 손색 없는 간지난다. 대명사잖아 카이저가. 메이플 간지의 대명사. command 윙비트 연속 2번 날리기. command를 거의 안 쓴다고는 했지만 command를 이제 쓴다면은 이런 식으로밖에 안 씁니다. 윙비트 이제 인간품에서 연속 2번 날려서 게이지도 채우고 데미지로 더 하는, 이것도 쓰는 사람이 있고 안 쓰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저는 안 씁니다. 카이저 리마스터 소식 먼저 접한 끄아넹인 줄 알고 기대했던 사람들이 개추. 나라고 소식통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 나도 그냥 똑같이 뭐 커뮤니티 보거나 공식 영상이나 그런 거 보고 알아내는 거지. 내가 먼저 알아내고 막 그런 정보력은 없어. 5차 스킬 위로소스는 칼이 땅에 박힌 후 일정 시간이 지나야 최대 데미지가 박힘. 이를 활용하면서 6차 극딜 시에 위로소를 누른 후 6차 사용. 아, 이거 꿀팁 맞네요. 이것도 맞는 말이죠. 보통 이제 오리진 스킬 쓸 타이밍을 이제 많이들 좀 다양하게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사면 드라코 다 끝나고 나서 바로 쓰거든요. 근데 이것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겠다. 변신 상태 위점 후 아래 텔포로 스 발판 같은 곳에서 살아남기 유용합니다. 위에 똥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 근데 이거는 진짜 유용해요. 이게 카이저가 지금 변신 텔포 자체가 전 직업에서 최상위의 이제 이동기, 유틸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하면 활용할수록 이제 편하죠. 보스가 이제 하면 할수록. 대표적으로 위점하고 아래 텔포 하면은 바로 이제 텔포가 빨리 되는 그런 점이 있고, 텔 피어스 러쉬를 쓰면은 먼 거리를 이동 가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진짜 엄청 급한 거, 뭐 예를 들어서 카벨 숨참기라든가 그런 거 되게 엄청 급한 그런 상황이면은 엄청나게 빠르게 이제 이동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인퍼네브레스 유로우사 차지 변신 후 파이널 트랜스 우선으로 사용하여 게이지 버프 최대한 활용하여 파이널 트랜스 쿨 돌려두기. 아, 이건 맞아요. 무조건 극딜 시작할 때 카이저 같은 경우는 파이널 트랜스를 먼저 쓴 다음에 이제 진짜 변신으로 하는 그런 편이 좋은 것 같아요. 리마스터 시위하기 중요. 아, 이거는 문의를 계속 넣어야 돼. 다음 순서가 카이저라는 그런 확정은 아직 없잖아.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좀 좁혀지는 분위기가 있긴 있어. 카이저일지도 모른다. 근데도 이게 카이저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좀 시위하는 그런 분위기는 형성이 돼야 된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알아봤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